어, 아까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어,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어, 전곡항하고 제부도에서 같이 열립니다. 어, 작년도에는 제부도가 일부 프로그램만 운영이 됐는데 금년도에는 어, 전곡항하고 제부도를 같이 연결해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의 슬로건은 어, 함께 그 희망 넘치는 화성, 함께 즐기는 밤바다로 해서 저희가 어, 야간 밤배 운영하고 양아, 야간 공연에 대한 부분을 조금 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승선 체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계속 하는데 어, 작년에는 사십육 척 정도의 승선 체험 그 배를 준비시켰는데 금년도에는 어, 칠십여 척으로 그 거의 두 배 가까이 배를 좀 증가를 시켰습니다. 아울러서 작년에는 그 저희 어, 지역에서만 이루어졌었는데 금년도에는 어, 경기도 지사님이라든지 경기도 시장군수님들, 어, 저희 자매도시 이런 분들까지 모두 그 초청을 해서 어, 저희가 좀 더 커지는 그러한 그 뱃놀이 축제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그 시민 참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금년도에 좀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어, 전곡산단에 있는 그 유휴 부지들을 어, 저희가 스물다섯 분이 그 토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유휴 토지를 저희한테 제공을 해주시는 부분으로 해서 저희가 음, 내필지에는 지금 그 식재를 했습니다. 꽃을 좀 심고 어, 주차 공간으로 좀 활용을 하고 그래서 한 팔백팔십 대 정도 어, 주차 공간이 확보된 부분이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민 참여형이라는 부분을 저희가 조금 더 이제 금년도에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고 내년도에도 더 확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에 이제 진행되는 주요 프로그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케이블카하고 요트하고 같이 움직이는, 이게 전곡항에서 케이블카를 타고 제부도에서 거기서 즐기시다가 요트를 타고 다시 전곡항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같이 구성하고, 어, 풍류당의 항해라 해서 요트가 바다에서 행진을 하거나 거기서 쇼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 그리고 바람의 사신단이라 해서 저희가 대표적으로 내세우는 축제이긴 합니다. 그래서 육상에서 퍼레이드를 하고 뭐 학생들이나 청년들, 각종 마스게임 같은 그런 부분들에서 가장 화려한 육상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주요 공연들을 보면 어린이 합창단 공연이 있고, 어, 저희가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라고 말씀드렸는데 유월 팔일에는 저희가 요트 그 장애인 국가대표 선발전도 같이 전곡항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행사는 유월 팔일부터 진행되는 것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합창단이 진행되고 저희가 개막 행사를 어, 유월 구일 날 저녁 여섯 시에 합니다. 여섯 시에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개막식 하고, 어, 개막 끝나고, 어, 대중가수 공연을 저희가 준비 중인데, 어, 요 장윤정 그 사진은 그냥 사진으로 붙여놓은 게 아니고 장윤정 그 가수가 와서 공연을 합니다. 섭외를 마쳐, 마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곱 시부터 공연이 되는데, 어, 시민 여러분들께서 같이 와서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에는 작년에 그 호응도가 높았던 야간 그 공연하고, 어, 뱃놀이 야간 아까 제가 밤배 공연이라든지 이런 거라 그랬는데 거기에 불꽃쇼도 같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같이, 어, 호응해 주시고, 시민 여러분들께서 아까 우리 그 주차장 마련하고 그런 부분들에, 어, 막 돌 던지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 꽃 심고 그랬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적극적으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자, 어, 그 작년도에는 이쪽하고 여기 대성지구하고 여기만 주차장을 확보해서 그 주차 문제가 좀 많았었고, 여기서 그냥 걸어오시게 만들었었거든요. 일부러 옆에 즐기시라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애로사항이 있어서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던 단지 내에, 어, 그 유휴지 가지고 계신 분들의 협조를 받아서 주차 공간을 확보했고, 이쪽 양쪽 다 운영하고 여기서 셔틀버스를 운영해서 행사장 내부까지, 여기도 돌아서 같이, 어, 이쪽으로 돌아서 행사장 내부까지 운영하는 그 주차, 주차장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개선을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메인 행사장에 작년에 그늘막이 없어서 애로사항이 많았었는데, 어, 그늘막 설치도 별도로 했고, 비봉에서 민기대에 오셨는데, 어, 매번 저희 그 행사 때마다, 어, 민-, 민간기동 순찰대라든지 시민방범 순찰대, 어, 그리고 그 해병대에서도 같이 해병전우에서도, 어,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